오늘은 생선 양념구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삼십 분짜리고요. 요구사항은 생선은 머리와 꼬리를 포함하여 통째로 사용해 주시고 내장은 아가미 쪽으로 제거를 해주시고요. 유장으로 초벌구이하고 고추장 양념으로 석쇠 구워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생선구이는 머리가 왼쪽, 배는 앞쪽 방향으로 담아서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지급되는 고추장 양이 사십에 설탕이 오 그램 제공이 되기 때문에 맞춰가지고 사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유장으로 초벌구이를 할 거기 때문에 뒤에 고추장 양념의 농도는 물, 고추장 한 큰술에 물 오 그램을 넣어서 농도 맞춰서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생선, 주 재료인 생선부터 손질을 해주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생선에 있는 비늘을 먼저 제거를 해주고 지느러미를 깨끗하게 잘라서 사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입 쪽으로, 아가미 쪽으로 내장을 제거하라고 돼 있기 때문에 배를 가르지 않은 상태에서 내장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늘을 제거하는 방법은 꼬리 쪽에서 머리 쪽으로 이렇게 칼등으로 긁어주시면 비늘이 나오는데요. 요거는 튈 수가 있기 때문에 개수대에서 물을 틀어놓고 요 작업을 진행하고 오도록 할게요. 자, 꼼꼼하게 물기 한번 딱 닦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가위를 가지고 지느러미를 다 잘라주도록 할 거예요. 꼬리 쪽도 깨끗하게 일자, 그리고 밑에 지느러미, 옆쪽에 지느러미, 그리고 위쪽 지느러미까지 다 제거를 해놓은 상태고요. 자, 이번에는 내장을 제거하도록 할 건데요. 젓가락을 준비를 하셔서 입으로 젓가락이 들어갈 거예요. 입으로 젓가락을 넣고 아가미 쪽으로 젓가락을 빼는데, 이때 젓가락으로 아가미를 눌러서 쭉 여기까지 조기의 똥꼬까지 넣어주셔야 돼요. 자, 반대로 입으로 젓가락을 넣고 들어 올려서 아가미 쪽으로 눌러서 쭉 똥꼬까지, 요까지 요렇게 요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위쪽에 살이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요렇게 잡아, 요렇게 잡아가지고 요 옆쪽까지 요렇게 딱 잡아서 이거를 돌립니다. 자, 돌리면 안쪽에서 또독 끊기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돌리면서 그대로 쭉 내장이 쏙 나와요. 자, 혹시나 덜 빠지는 내장은 한 번 더 안쪽에서 젓가락으로 끄집어 내주시면 됩니다. 안쪽이 뻥 뚫릴 정도로 깨끗하게 내장을 다 제거해 주셔야 되고요. 자, 깨끗하게 이렇게 뻥 뚫린, 뻥 뚫린 조기를 한번 씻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다시 한 번 더 물기를 꼭꼭 닦아주시고요. 칼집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칼집은 살 쪽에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세 번 정도 넣으신 상태에서 생선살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소금을 듬뿍 뿌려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는 양념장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행준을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자, 파마늘 곱게 다져줄게요. 볼에 담아주시고 마늘도 곱게 다져서 담아주시고, 자, 여기에 물 십 그램, 설탕 오 그램, 후추, 깨소금, 참기름, 고추장 두 큰술을 넣고 섞어줍니다. 자, 절대 양념은 주르륵 주르륵 흐르지 않는 정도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지급되는 고추장이 십 그램이 남기 때문에 혹시나 농도가 묽을 경우에는 남은 고추장으로 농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흘렸을 때는 후두둑 이렇게 떨어지는 농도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생선에 염장 처리해놨던 걸 깨끗하게 한번 씻어주고 오도록 할게요. 자, 생선 물기 꼭꼭 닦아주시고, 자, 이번에는 유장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유장. 자, 오늘 유장 처리는 참기름 오 밀리리터 나오니까요. 참기름 오 회, 간장 오 해서 재워놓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석쇠 예열. 유장으로 초벌구이 백 퍼센트 아시죠, 여러분? 백 퍼센트 다 익혀주셔야 되고요. 식용유를 넉넉하게. 특히나 생선 양념구이의 경우에는 생선 껍질이 굽다가 떨어졌을 경우에 이게 옷이 안 입혀져요. 이 옷이라 하면 고추장 양념이죠. 고추장 양념이 골고루 안 입어지기 때문에 특히나 생선 껍질이 벗겨지지 않도록 작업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 뜨거우니까 키친타올 이렇게 여러 겹 싸가지고 석쇠가 빨갛게 달아오를 때까지 충분히 예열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나면 기름 듬뿍 묻혀서 팡팡팡팡 두들겨주세요. 돌려서 또 뒤집어서 자, 두들겨 주신 상태에서 조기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덮으시면 안 되고요. 이 상태로 돌려주세요. 자, 얘도 다 익었을 때 뒤집으면 또 살이 찢어질 수가 있어요. 달라붙어가지고. 그래서 덜 익었을 때 좀 자주자주 뒤집어주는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생선 몸통은 익혔는데 머리가 안 익었을 경우에도 실격 처리되기 때문에 머리와 몸통을 꼼꼼하게 잘 익혀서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생선은 다 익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생선에 넣었던 칼집이 벌어지고요. 그리고 눈알이 하얗게 다 익고요. 생선살도 하얗게 단단해지면은 다 익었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또 반대로 뒤집어서 껍질이 떨어지지 않도록 살살살살 들어주기. 여기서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익혀주셔야 됩니다.
돌려서 살살살 달래주셔야 돼요. 석쇠는 항상 달래주셔야 돼요. 자, 이제 이쪽 면은 거의 다 익었어요. 자, 반대쪽도 다 익어지면 이번에는 양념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완벽하게 다 익어졌고요. 자, 양념은 정말 듬뿍 발라주셔야 돼요. 듬뿍. 머리부터 꼬리까지 뒤집어서도 듬뿍. 그래서 양념이 묽으면 이걸 바르다가 양념이 다 떨어져 버리니까 양념은 너무 묽지 않도록 물로 농도를 잘 맞춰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고추장을 바른 뒤에는 앞뒤로 일 분씩 한 번 더 구워가지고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측면도. 자, 여기서 고추장을 일 차 한번 떨어뜨리세요. 고추장을 일 차 한번 떨어뜨려 주시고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앞뒤로 일 분씩. 또 양념이 타지 않도록 뒤집어 가지고 누르면 안 되고요. 여러분 손으로 이렇게 고정해 주셔야 돼요. 또 일 분.
또 뒤집어서 자, 이렇게 되면은 제출 그릇 머리가 왼쪽, 꼬리 오른쪽에 배가 앞쪽 방향이 되도록 접시를 세팅을 해주시고요. 완성작 접시에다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잡아 올리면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정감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그대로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생선 양념구이 완성!